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 무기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동유럽에 지금 우리 한국 무기 폴란드를 기점으로 해서 굉장히 큰 성과를 거두고 있죠. 그런데 폴란드는 자신들의 산업 기반이 좀 있었어요. 보르숙이라고 하는 장갑차도 새로 만들었고, 뭐 자주포도 새로 만들었고, 그런데 이 폴란드 아래에 있는 루마니아는 그 산업 기반이 전혀 없는데 국경을 우크라이나와 마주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군사력을 많이 키워야 되죠. 그래서 어쩌면 이 루마니아가 폴란드만큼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국가다라는 거죠. 왜? 여긴 아예 기반이 없으니까. 이런 가운데 루마니아 방산협회장이 언론 인터뷰를 했어요. 우리 전차 이러이러한 조건인데 여기에 부합하는 전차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 K-2 전차가 굉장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데요. 대량으로 K-2 전차뿐 아니고 레드백 장갑차, K-9 자주포 등등 완전히 패키지로 루마니아에 K방산 쏟아붓는 이런 성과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다섯 가지 단신 먼저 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최신형 9K333, 그러니까 베르바라는 보병용 지대공 미사일 노획을 했고요. 새 겁니다. 여기서부터 가데나 기지에 배치되어 있는 F-22가 착륙 중에 타이어 펑크 사고가 나서 기체가 큰일 날 뻔했다라는 소식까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이 쿠르스크에서 러시아군의 최신형 보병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인 베르바를 노획했습니다. 러시아군 제식명 9K333, 나토 분류명 SA-29 기즈모인 이 시스템은 통상적인 공중표적은 물론 순항미사일까지 요격할 수 있는 고성능 무기로 선전되고 있는데 이번 노획으로 그 성능이 낱낱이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러시아군의 몇 대 없는 최신형 중고도 무인정찰기 오리온이 쿠르스크 전선에서 격추됐다는 소식입니다. 러시아는 오리온을 우크라이나군에 대한 감시정찰과 타격 임무에 사용해 왔는데요. 이 첨단 무인기를 격추한 무기는 소련시대의 유산인 스트렐라로 확인되었습니다. 일본과 영국, 이탈리아가 공동 개발 중인 6세대 전투기 GCAP의 최신 설계안이 도쿄에서 전격 공개됐습니다. 3국은 6세대 전투기 개발에 더 많은 재원과 노력을 투입해 조속한 시일 내에 완성기를 만들어내기로 합의했는데요. 이 전투기는 내년까지 기본 설계를 마치고 시제기 제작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일본이 자체 기술로 개발 중인 장거리 순항미사일이 거의 완성되었으며 오는 2027년 중에 시험 발사가 이루어질 예정이라는 소식입니다. 스텔스 설계를 적용한 이 미사일은 막 41 수직 발사기에서 발사가 가능하고 고아음속 비행 성능에 2500km의 사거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실전에 배치될 경우 중국과 북한에게 상당한 위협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에 순환 배치된 미 공군 F-22 전투기가 착륙 중 타이어 펑크로 파손되는 사고가 발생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5월 랜딩 기어 고장으로 동체가 파손된 지 5개월 만에 발생한 사고인데 미 공군은 정비불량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사고 원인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네, 바로 이 보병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인데요. 베르바. 그러니까 이글라, 우리도 불곰 사업으로 이글라 많이 도입했죠. 그 이글라의 후속 모델이에요. 이게 뭐 적외선 또는 가시광선 이런 거에다가 근적외선까지 해서 이 세 채널, 3채널 광학 시클을 가지고 있어서 이 기만기에 잘 속지 않는다라는 장점이 있고, 사거리도 6.5km니까 준수하죠. 그리고 중량은 17.25kg. 이게 이제 러시아군이 진지에서 도망가면서 이걸 박스 그대로 놔두고 도망간 겁니다. 17.25km 되니까 박스까지 들고 가면 20km 넘겠죠. 이거 들고 도망가려니까 힘들죠. 그래서 이거 놔두고 그냥 박스도 뜯지 않은 채로 도망을 갔어요. 그러니까 완전 새 거를 우크라이나군이 노획한 거죠. 그걸 뭐 당연히 자기들도 좀 보고 미국 갖다 주겠죠. 그럼 미국이 러시아군이 2014년부터 초도 배치한 10년밖에 안 된 이 쌩쌩한 새 무기를 완전히 분석 가능하게 됐다라는 소식이고요. 자, 러시아 최신형 중고도 무인기입니다. 이게 격추됐어요. 러시아판 MQ-1C 그레이 이글이라고 불리는 무인기인데요. 여기에다가 광역정찰 그리고 대전차 무기 탑재하고 다니는 그런 러시아로서는 나름 전략 무기인데, 이게 우크라이나의 구형 지대공 미사일인 스트렐라, 그러니까 스트렐라 다음에 이글라, 이글라 다음에 아까 그 베르나인데, 스트렐라에 격추됐습니다. 참 아깝겠습니다. 자, 이게 최신 사진입니다. 이게 이 영국이 처음에 템페스트, 거기다가 이제 일본이 가세했고, 그리고 이탈리아도 가세했죠. 그래서 영국, 일본, 이탈리아가 만드는 6세대 전투기 GCAP입니다. 미국은 6세대 전투기 지금 거의 포기 단계에 들어갔죠. 그런데 영국, 일본, 이탈리아는 우리는 계속 가열차게 더 해서 더 빨리 하자, 이렇게 약속을 하고 지금 이 설계안을 공개를 했는데, 야, 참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 전투기가 이제 뭐 2030년대 초중반 되면 나오겠죠. 우리 KF-21보다 한 세대 이상 앞서가고 있는 전투기를 일본이 가지게 됐다라는 것에서 조금 우려스럽기도 하고 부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일본은 이걸 이제 F2 전투기를 이걸로 대체를 할 예정이고, 그리고 영국과 이탈리아는 유로파이터 타이푼 초창기형을 이걸로 대체할 예정이고요. 주요 기술로는 당연히 이제 유무인 복합 전투하는 MUMT 기능 들어가고, 그리고 증강현실을 구현하는 조종석, 그리고 이 조종석에서 AI가 운전자의 생체를 인식을 해요. 그래서 야, 너 지금 조종사 너 지금 상태 좀 이상하다. 자율비행 맡겨 해서 이제 자율비행을 맡기기도 하고, 뭐 야, 상태 이상하다 좀 돌아가야 되겠다. R2B 하자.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하는 그런 것들. 그리고 인공지능이 아주 강화되고, 이 지향성 에너지 무기에서 레이저, 그리고 HPM 이제 극초단파를 그냥 쏴버린 거죠. 전자레인지처럼. 그렇게 해서 이 상대의 전자회로를 찢어버리는 거죠. 뭐 그런 무기도 탑재를 한다 라는 건데, 와, 부럽습니다. 그런 일본이 또 이런 것까지 만드네요. 네, 장거리 순항미사일 드디어 27년 첫 비행을 한다라는 건데, 사거리가 무려 2500km, 그리고 스텔스, 그리고 고아음속. 고아음속은 일반 아음속보다 훨씬 빠르죠. 초음속의 직전에 있는 고아음속, 그러니까 시속 1000km 이상의 속도를 주로 고아음속이라고 하죠. 그런 빠른 속도, 거기다가 스텔스, 거기다가 2500km나 날아가는 장거리 장사정이죠. 거기다가 또 함정에서 발사할 수 있는 수직 발사관 막 41, 우리 충무공 이순신, 세종대왕 이런 데도 막 41 있죠. 여기에서도 발사할 수 있는 이런 능력 부럽습니다. 자, 오늘 일본 이야기가 많습니다. 일본 오키나와 가데나 기지에, 일본은 아닙니다만은 미 공군 F-22가 착륙하다가 타이어가 펑크 났대요. 그래서 동체가 부서지고 이건 아닌데 동체에 심대한 데미지가 갔다라는 건데요. 지난 5월에 또 착륙하다가 랜딩 기어가 고장이 나서 굉장히 큰 파손이 됐는데 불과 5개월 만에 또 이런 사고가 발생했다. 정비불량이라고 하는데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자, 중요 소식 보겠습니다. 루마니아가 곧 차세대 전차 도입 사업을 발표할 예정인 가운데 루마니아 현지에서 한국의 K-2 전차가 아니면 사실상 사업 추진이 불가능하다는 분석 기사가 나와 주목됩니다. 내용을 들여다보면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루마니아는 가까운 장래에 신형 전차를 도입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이 사업의 목표 중 하나는 정부에서 지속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산업 활성화라고 현지 최대 군사 전문 매체인 디펜스 루마니아가 현지 시각 10월 20일 보도했습니다.
디펜스 루마니아는 1989년 이전까지 루마니아 산업은 많은 신화를 남겼지만 실상은 기술 부족과 외부 시장 접근 불가로 인한 폐허였다라며 루마니아 산업은 20세기 전반기에 만들어진 오래된 기계들로 이루어져 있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매체는 루마니아는 1978년에서 86년 사이 전체 인민에 의한 국토수호라는 구호 아래 자체적인 방위산업 구축을 시도했고 TR-85 전차는 그런 환경에서 탄생했다라며 이제 TR-85의 시대는 지났고 루마니아가 전차를 생산할 수 없다는 것은 명확해졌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매체는 현재 루마니아의 산업 인프라를 고려했을 때 루마니아산 전차를 생산한다는 것은 일부 향수병자들의 꿈에서나 나오는 공상과학에 가깝다라며 K-2 전차가 됐든 레오파르트2 전차가 됐든 누가 더 루마니아 산업 전반에 더 많은 역할을 할 수 있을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루마니아 방산업체들의 협의체이자 자문기구인 루마니아 방위산업협회 비오렐 마롤레 전무이사는 현재로서는 K-2 전차가 가장 진전된 논의를 보이고 있고 독일 레오파르트2 전차도 후보군에 포함되기는 할 것이라며 국방부는 어떤 모델이 우리 방위산업에 더 많은 기여를 할지 고려해 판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루마니아의 차세대 전차 사업에서 성능만큼이나 기술 이전과 루마니아 산업 기여도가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레오파르트2를 공급하는 KNDS가 기술 이전과 일감 분배에 매우 소극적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이 기사는 다분히 K-2 전차를 염두에 두고 작성된 것으로 평가됩니다. 현재 우리 정부와 한화 측은 루마니아의 K-2 전차는 물론 K-9 자주포와 레드백 장갑차까지 패키지로 구매해 현지에 생산 라인을 구축하는 방안을 제안 중인데요. 아무래도 루마니아 차기 전차 사업 우리 K2가 가져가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루마니아 방산협회장이 직접 인터뷰를 했어요. 지금 이 기사에 나오는 게 다 이제 그 사람 말입니다. 과거 루마니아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바로 그 기사예요. 루마니아는 굉장히 큰 이 경제 신화를 일으켰었다. 공산국가들이 그냥 선전하는 거였죠. 그런데 실상을 들여다보면 20세기 전반에 만든 기계들로 만든 폐허 가지고 떠들어댄 그런 거짓말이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루마니아는 지금 산업 인프라가 전혀 없다. 그 20세기 전반에 만들어진 그런 이 공작 기계들 가지고 만든 게 바로 이 TR-85다. 이게 마지막이다. 그런데 이게 40년 전이죠. 40년 전에 만든 이 전차 한번 만들어 보고 지금 또 우리가 뭐 다 한다고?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우리가, 즉 루마니아가 전차를 이 독자 생산하려면 우리에게 파격적으로 기술 이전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국가만이 가능하다. 그거 안 되면 우리는 스스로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 미국의 M1 전차도 지금 후보군에 있는데 M1은 이 미국 현지 생산이 원칙이니까 안 되죠. 기술 이전 안 되고 현지 생산 안 되고 하니까 M1은 아예 그냥 제외. 그러면 독일 레오파르트2하고 한국의 K2밖에 없는데 독일 레오파르트2는 이게 뭐 기술 이전 잘 해주나 이런 의혹이 있고, 한국 K2는 여기다가 야 니들 말이야 레드백 장갑차 K9 자주포 이런 까지 패키지로 생산해. 로템하고 한화하고 다른 회사지만 니들은 그냥 우리가 한국 방사청이 주도가 되어서 니들 그냥 패키지로 하게끔 해줄게. 자, 이렇게 제안하죠. 그리고 기술 이전 팍팍 밀어줄게. 그리고 니들이 이 동유럽의 생산 그리고 판매 허브가 돼. 이렇게 제안하죠. 그런데 이제 경쟁 기종인 독일의 레오파르트 2 8은 지분 문제로 인해서 이 대당 한 500억 원에 이탈리아와 계약했다가 <laughs> 대당 500억 원, 와, 이탈리아와 계약했다가 파토가 나버렸어요. 파토가. 그리고는 지금 네덜란드에 전차 지금 수출하는데 이 레오파르트 A8이 800억 원 이런 이야기가 나오니까 루마니아로서는 너무 가격 차이가 크죠. 그래서 우리 한국의 K-2 전차가 거의 뭐 유일한 대안이다라는 현지 방산협회장의 말이었으니까 이거 뭐 꽤 가능성 높다. 폴란드보다 어쩌면 더 큰 시장이 루마니아에서 열릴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게 하는 기사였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